안녕하세요. 향원이네 다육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이 아이 퀸 엘리자베스인데요. 퀸 엘리자베스는 아직까지도 이렇게 떨망떨망하니 얼굴이 예뻐요. 그런데 이렇게 하엽이 꼬질꼬질해서 하엽을 좀 떼어줄까 싶고요. 이 아이는 예전에 핑크 여왕으로 들어온 아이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보시잖아요. 이렇게 보면은 색감이 달라요. 그래서 근데 결국에는 물이 들면은 이렇게 똑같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얘가 좀 물이 많이 빠지지 않았나 싶은데 봄 가을에 밖에서 노숙할 때 보면은 같은 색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얘가 좀 키가 커서 해를 많이 봐서 그런가 싶은 생각도 들고, 아니면은 얘가 좀 키가 작으니까 밑에 있어서 해를 못 봐서 그런가 싶기도 한데, 일단은 여름에는 이렇게 좀 색이 다르기는 해요. 다르기는 한데 일단 봄 가을에는 색이 똑같아요. 얘가 물이 많이 빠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제가 사진 콘테스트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요거 사진 콘테스트에서 좋아요를 제일 많이 받으신 분께 요거 큰가 작은가 작은 거 하나 큰 거 하나 이렇게 드리는 거는 알고 계시죠? 이렇게 요런 식으로 이제 올려놓으면은 예쁠 것 같은데 언니들이 보시기에 어떤가요? 요렇게 작은 애들 올려놔서 요런 화분은 작으면은 화분이 이제 밑으로 쑥 들어가게 되잖아요. 쑥 들어가게 되면은 해를 못 봐서 애들이 조금 퍼래질 수도 있고 해서 요렇게 키 높이를 맞추는데 제일 좋지 않을까 싶어서 요 화분을 사진 콘테스트에서 좋아요를 제일 많이 받은 분께 요거 2개 드리니까는 사진 부지런히 주세요. <laughs> 그리고 요 아이 하엽 좀 정리 좀 해볼게요. 이야, 핑크 여왕인데 이제는 물이 좀 많이 고파요. 물이 많이 고파서 글쎄 앞으로 이제 한 달은 이렇게 더울 것 같은데 이제 또 비가 오면은 또 그 습도를 끌어들여 가지고 또 애들이 다시 빵빵해지거든요. 근데 이제 보면은 전부 다 이제 하엽은 많이 떼어줬고, 이렇게 하엽을 또 안 떼어준 애들이 이제 또 구석구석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애들을 또 이제 하엽도 떼어주고 예쁜 얼굴을 하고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여름인데도 불구하고 많이 퍼지지는 않았어요. 많이 퍼지지는 않았는데 물을 안 줘야 퍼지지를 않는데 이거 최대한 이렇게 웅크리고 있어야 되는데 이런 모습을 하고 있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얘네들이 해를 못 보고 보다 보니까 이렇게 다들 펼치고 있는데 해를 요즘은 보여줄 수가 없어서 한 9시 정도만 되면은 벌써 막 30도가 넘어가 버리거든요. 그러면은 제가 그냥 이불을 싹 다 덮어버려요. 그러니까는 완전히 깜깜해지거든요. <laughs> 그래서 해를 못 봐서 이런 얼굴을 하고 있는데, 아이고 올여름 진짜 너무 더워가지고 다육이도 힘들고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도 힘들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사진 콘테스트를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언니들이 사진을 너무 가깝게 찍어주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 사진을 그냥 넉넉하게 사면이 넉넉하게 빈 공간이 있게 찍어 주셔야 영상에 올라갔을 때 그게 잘리지 않고 올라가거든요. 그런데 너무 딱 맞게 찍어주든지 잘라서 찍어주든지 하잖아요. 그러면은 예쁘게 올릴 수가 없어요. <laughs> 공간이 횡한 애들은 제가 조금 보정을 해서 좀 잘라서 올리면은 되는데, 너무 가까이 찍어준 사진은 어떻게 잘라줄 수가 없고 넓힐 수도 없잖아요. 그러니까는 사진을 찍어 주실 때는 좀 멀리서 찍어서 이제 여백이 보이게 찍어 주시는 거를 찍어 달라고 얘기를 하는데, 영상에다 지난번에도 얘기를 했는데 그래도 여전히 그냥 딱 맞게 찍어줘요. 딱 맞게 찍어주면은 영상에 올라가면 다 잘려요. 그래서 그거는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서 언니들이 사진을 잘 찍어 주셔야 되는데, 그리고 지금 요 사진 콘테스트를 하는 것도 아이고 날도 덥고 하니까 언니들 심심할까봐 저 요렇게 다육이 잘 키웠어요 하고 올리라고 영상을 찍어서 사진 콘테스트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보면은 이제 뭐 한 10년씩 키운 뭐 엄청 멋진 다육이도 많아요. 그런데 10년 전에는 제가 다육이 장사를 안 했잖아요. 그래서 저한테 산 다육이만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저한테 산 다육이를 올려드리면은 언니들이 다른 분들 심어 놓은 거 보고, 아, 저렇게 심어도 예쁘겠구나, 저런 모습으로 예쁘게 자라는구나 하는 거, 요런 거 이제 올리면은 또 이제 공부도 되고, 이제 언니들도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가지고 있는 분이 많이 있으니까는 공부도 되고 하라고 올려드리는 건데, 이제 저한테 안 산 다육이들 있잖아요. 뭐 저 이거 오래 키워가지고 너무 멋져요 하는 요런 다육이가 있는데, 그런 거는 이제 올리잖아요. 그러면은 저한테 산 게 아니라서 가지고 있는 언니들이 없을 확률이 높아요. 그러면은 근데 이제 또 저한테 안 산 다육인데 또 좋아요를 제일 많이 받을 확률이 높거든요. 왜? 오래 키워서 예쁘니까. <laughs> 그래서 그런 분들 거는 제가 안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는 저한테 구매를 한 다육이만 올려주세요. 저한테 사진을 주세요. 아, 너무 예뻐서 올려보고 싶어요 하고서 주시던데, 그렇게 오래 키운 다육이는 너무 예뻐요. 여름에도.
여름에도 너무 예뻐가지고 언니들이 좋아요를 많이 눌러줄 거예요. <laughs> 근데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면은 그거는 저한테 안 산 다육인데 저거 콘테스트 경품을 받아가잖아요. 그래서 저한테 산 다육이만 경품을 드리는 거라서 저한테 구매를 한 다육이만 찍어서 보내주시고, 화면 사진을 좀 멀리서 찍어서 식물이 가운데에 딱 들어가게 사진을 찍어주면은 제가 영상 올리는데 힘이 덜 들 텐데, 이걸 막 다 잘리게 찍어주고 그러잖아요. 그러면은 그거는 또 사진을 다시 찍어야 돼요. 그래서 언니 이거 사진 다 올리면은 다 잘리니까 다시 찍어주세요 하면은 또 몇 날 며칠 걸려요. 그러니까는 처음부터 여러 장을 찍어 보셔서 가운데 딱 들어가 있는 그런 뭐 딱 안 들어가도 돼요. 딱 살짝 삐딱해도 제가 좀 잘라서 올리면 되니까 그거 가능하니까는 조금 큼직하게 찍어 주시면은, 그러니까는 얘를 화면을 언니들이 요렇게 요렇게 찍잖아요. 그러면은 요만큼밖에 안 나와요, 영상에 올렸을 때. 근데 이렇게 찍어 주잖아요. 요 정도 넓이로, 요 정도 넓이로. 그러면은 요만큼이 나와요. 그러니까 그거를 참고를 하시고 사진을 <laughs> 찍어주세요. 날도 더운데 또 찍으라 그러고 또 찍으라 그러고 하니까 언니들도 그러면은 이제 짜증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얘기하기 전에 <laughs> 알아서 그냥 딱 찍어주면은 딱 올리면 되잖아요. 근데 또 보면은 몇몇 분들 진짜 사진을 잘 찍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옆에 좀 언니 공간 좀 남겨서 찍어주세요 하면은 근데도 그냥 똑같이 찍어주는 언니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아휴, 두 번, 세 번 얘기하면은 그것도 스트레스 받을까봐 그냥 제가 그냥 올려버리거든요. 근데 그냥 올려버리면은 예쁘게 안 나와요, 사진이. 영상이 쇼츠에 올라갔을 때. 그래서 지난번에도 좀 공간을 만들어서 사진을 찍어주세요 했는데도 여전히 딱 맞게 찍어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그 얘기를 또 하려고 아침에 날도 더운데 벌써 지금 6시쯤 넘었는데 온도가 28도예요. 그러니까는 오늘도 엄청 더울 거예요. 그러니까 한 얘기 또 하고 한 얘기 또 하고 안 하게 해주시는 게, 저한테는 저 안 하게 해주시면 저희가 엄청 고마울 것 같아요. 이거 뭐 그냥 사진 뭐 주면은 뭐 영상 올리면 되는 거지. 그렇게 말처럼 쉬운 게 아니에요. 말처럼 쉬운 게 아니고 너무 이제 영상을 올렸는데 너무 잘려버리면은 예쁘게 안 나오니까 좋아요를 안 눌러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좋아요를 최대한 많이 받을 수 있게 또 올렸다가 너무 많이 잘려버리면은 제가 또 다시 삭제하고 다시 올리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근데 너무 딱 맞게 찍어주는 사진은 어떻게 해줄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조금 넉넉하게 여백을 두시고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시면은 또 찍고 또 찍고 안 해도 되는데, 옆에 다 잘리게 찍어서 주는 언니들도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 장 찍어서 보시고 막 그 중에서 이제 가운데 딱 들어가 있는, 그리고 밝은 데서 찍으세요. 낮에 해가 떴을 때 너무 시커멓게 찍어줘가지고 <laughs> 시커멓게 찍어주면은 영상에 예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해가 있을 때 햇볕 아래서 찍어주면은 화사해요. 그러니까 저녁에 찍는 언니들이 생각보다 많아서 일하시는 분들은 그게 어쩔 수가 없는데, 요즘 해가 새벽에 4시, 5시면은 환하잖아요. 그러면은 그때 밖에다가 놓고 찍으시면 되는데, 그때 시간이 없어요 하는 언니들도 많아서 요거 사진 한 장 받기도 솔직히 쉽지가 않아요. 그런데 언니들이 알아서 잘 찍는 분들은 진짜 잘 찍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이 무더운 여름에 언니들이 다른 분들 거 보시고, 아, 이분은 이렇게 예쁘게 키웠구나 하시는 거 구경도 하면은 남의 다육이 보는 재미가 쏠쏠하지 않을까 싶은 이런 생각이 드는데, 예쁘게 진짜 나는 무조건 1등을 할 거야 라는 의욕으로 사진을 찍어 주셔야 돼요. 그냥 대충 그냥 이 발로 찍어주는 사진 영상에 못 올려요. <laughs> 다 잘라서 주면은 예쁘지가 않아요. 올라가도 그러면은 언니들이 안 봐요, 영상을. 그러니까 예쁜 손으로 찍어주세요. 발로 찍지 마시고. 어쨌든 그 얘기를 하려고 또 이 날 더운데 이 하엽수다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그리고 언니들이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시면은 언니들이 <laughs> 그 사진을 찍고 또 찍고 했던 수고로움에 조금 보탬이 되지 않을까, 뿌듯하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좋아요가 생각보다 언니들이 안 눌러줘요. 좋아요가 와, 2,000개씩 보시는 분이 2,000명씩 되는데도 좋아요는 50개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언니들이 조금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셨으면 싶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콘테스트 해서 좋아요를 많이 받아서 언니들이 저 다이를 하나씩 받으면은 또 저기다가 올려놓고 사진도 찍고, 조금 이제 화분에, 작은 화분에 심은 애들 저렇게 올려서 화분 키높이도 맞추고 그러면은 좋지 않을까 했는데, 저런 거가 택배하기는 편하잖아요. 싸야 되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줘도 택배하기 쉬운 거, 가다가 물를까 어쩔까 이런 걱정 안 해도 <laughs> 되니까 편하기는 너무 편하고 좋아요. 이제 화분 같은 것도 가다가 깨질까 봐 그냥 싸고 또 싸고 꽁꽁 싸잖아요. 그러는데 저런 거는 그냥 이렇게 대충 넣어서 보내도 깨지거나 망가지거나 물르거나 이런 게 아니니까 진짜 택배하기는 엄청 좋아요. 그래서 아이고 날도 더워, 진짜 날이 더워요. 날이 더운데 언니들도 올여름 진짜 다육이들이 그냥 살아만 있어라 하는 생각으로 키우세요. 이 날 더운데 물을 주고 어쩌고 그럴 필요 없어요. 그냥 이렇게 조금 쪼글쪼글 하더라도 요대로 그냥 여름을 버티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서 앞으로 한 20일? 20일 정도 버텨보고 더 더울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요 정도 돼도 20일 버티는 데는 까딱 없으니까 그냥 괜히 물 줘가지고 물르고 균 오고 이러는 것보다는 요렇게 그냥 좀 쪼글쪼글하게 키우세요. 요거 제가 하엽을 여름에 잘 안 띄워주는데 이제 분갈이 하기도 그렇고 날도 더우니까 그냥 요렇게 하엽하는 영상을 많이 올리잖아요. 근데 이제 언니들도 요렇게 하엽 깔끔하게 띄워놓으면은 예쁘니까 <laughs> 예쁘니까 <laughs> 이렇게 하엽 정리하면서 여름을 잘 보내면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아이고 더워요, 더워. 땀이 줄줄줄줄 흘러요. 근데 이제 또 조만간 이제 비 소식이 있었는데 비 소식이 자꾸 뒤로 밀리더라고요. 그래서 비가 오면은 좀 이제 열대야가 아니고 25도 밑으로 떨어지니까는 조금 더 지내기가 좋지 않을까 싶은데, 아이고 어쨌든 날씨도 덥고 농장 사장님들도 전부 다 휴가 가셨어요. 그래서 지금 언니들도 휴가 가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영상을 올려도 그렇게 많이 보지는 않는데, 이제 언니들 거 키우는 거 올려드리니까는 왜 제가 한 게 아니고 언니들 거 올리니까 언니들도 이제 다른 거, 아, 딴 분은 이렇게 키우는구나 하고 공부가 좀 되셨으면 싶은, 나중에 분갈이 할 때 그거에 조금 이뻐 보이는 거 그대로 분갈이 하면은 좋잖아요. 그래서 요런 것도 많이 남의 거를 많이 보잖아요. 그러면은 분갈이 하는 실력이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요. 분갈이도 자꾸 보다 보면은 예쁘게 되거든요. 그럼 요거는 하엽은 정리 다 됐고 사진은 좀 넉넉하게 찍어 주시고요. 저한테 산 거 아니면은 영상에 안 올려드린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진짜 많거든요. 근데 진짜 묵어서 예쁜 애들도 사진을 많이 줘요. 근데 그런 거는 제가 안 올려요. 한 10년씩 키웠대요. <laughs> 너무 예쁘기는 한데 그런 거는 올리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최근에 이제 저한테 사서 이렇게 키우고 있는 거 몇 년 전에 산 것도 있잖아요. 그런 애들이 밀려요. 다육이는 오래 키워야 예쁜 거 언니들이 다 아시잖아요. 그래서 너무 이렇게 예쁘게 키운 건, 예쁘게 막 한 10년씩 키운 거는 그런 거는 저한테 산 게 아니라서 안 올려드리니까 저한테 산 것만 사진을 주세요. 지금 저한테 안 산 거도 사진을 엄청 주세요. 엄청나게 주시는데 저한테 산 것만 제가 뭘 팔았는지 다 알고 있어요. <laughs> 그럼 정리를 하고 돌아올게요. 지금 이렇게 좀 쪼글쪼글 해도 이대로 그냥 한 달 정도는 더 버틸 거니까 언니들도 계속 이제 뭐 물 주고 어쩌고 요런 거 안 하셔도 괜찮고요. 이대로 그냥 키우세요. 그리고 가을이 돼서 기온 차이가 생기면은 그때 진짜 물을 흙이 마르면은 또 주고 마르면은 또 주고 하면 되니까는 언니들이 지금 이렇게 더울 때 물을 굳이 줄 필요는 없다는 거. 여기 마감토를 좀 해줄 걸 그랬나요? 이렇게 지금 흙이 다 보이니까는 깔끔해 보이지가 않는데, 아유, 말다 보니까 그냥 내버려 두고요. 그리고 사진 콘테스트에는 이거 두 개, 좋아요를 많이 받은 분께 요거를 드리고요. 그 다음에 사진이 올라가신 분들 있잖아요. 거기에다가 댓글 쓰세요. 본인 영상에 남의 것도 안 쓰지, 본인 남의 것도 안 쓰지만 본인 것도 안 쓰는 분들 많아요. 그러면은 댓글을 쓰면은 거기에다가 제가 좋아요를 축하드려요. 좋아요를 제일 많이 받으셨어요. 저기 뭐야 하는데, 본인 거가 올라갔는데도 댓글 안 쓰시는 분들은 쓰시면은 제가 누군지 알기가 좋으니까 꼭 쓰셨으면 싶어요. 이렇게 요렇게 요거 두 개 받으면은 또 유용하게 사진도 찍을 수 있고 요렇게 작은 애들 올려놓기도 좋고 하니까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 향원이네 다육이었습니다.